많은 분들이 서울시청 앞, 제이티비씨 앞, 특검 앞, 대검찰청 앞, 방통위 안에서 태극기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설을 앞두고 참 바쁠 텐데 저분들이 왜 태극기를 들고 엄동설 안에 저러고 있을까? 정부를 식물로 만들고 대한민국을 뒤집어 보려는 세력들은 어떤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정해진 프로파간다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에요. 현재는 특검 쪽에 무게추가 와 있고, 현재의 그들의 프로파간다는 아마도 특검이 예봉일 것입니다. 헌재를 압박하는 그런 단계까지 와 있죠. 그들 세력은 헌재의 결정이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그 이후의 대비책도 분명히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수 우익 제도권은 그동안 싸우는데 주저하고 싸움을 걸어온 자들에게 협상이라는 이름으로 야금야금 주머니가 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이 현실은 결국 걸어온 싸움을 두려워하고 피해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와온 것 같아요. 탄핵 정국을 맞이하고도 대통령 주변에 상황인식이 제대로 되지 않는 모습을 여기저기서 발견할 수 있어요. 왜 싸움을 피하는지, 왜 두려워하는지 참 이상합니다. 아직도 물러설 곳이 있다고 생각하나? 아니면 태극기 집회의 규모가 매주 점점 커지고 있으니 태극기 집회에 모인 민초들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고 믿고는 저렇게 태평하고 있나? 그렇게 생각한다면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싸워야 할 사람은 태극기 집회에 온 사람들이 아니고, 싸워야 할 사람은 보수 우익 제도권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엄동설한에 매일 여기저기서 텐트 안에서 쪼그리고 추위에 떨면서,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태극기를 들고 피를 토하고 응원하고 있는데, 그들은 아직 용기를 내고 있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최서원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최서원을 이름까지 최순실로 이제 바꿔버리고, 언론 등 촛불 등 국회는 온통 최서원을 천하의 몹쓸 악녀로 이제 만들었죠. 실상 검찰 특수부와 특검을 통해 최서원의 실상을 열어보니 그냥 겁 많은 졸부의 딸, 우리 흔히 말하는 김여사의 황당함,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 그 사람이 특검과 맞서 지금 싸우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네 차례나 특검의 소환에 불응하고 있죠. 최서원 씨의 말은 더 이상 나한테 공갈 협박할 일 남았나? 뭐 이런 투예요. 나 못 가. 그래서 어쩔래? 난 당신들 겁이 나서 못 가. 당신들 내한테 어떤 짓을 했나? 삼족을 멸한다고 그랬고, 그래서 당신들한테 조사받기 싫어. 그렇게 겁이 많고 웅크려들었던 최서원 씨가 저렇게 이제 변한 거죠.
보수 우익 제도권에서도 싸워야 합니다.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쏟아져 나와 있는 사람들은 대통령을 무작정 무조건적으로 옹호하는 사람들은 극히 일부예요. 언론이 이제 박사모, 친박, 보수 우익 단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아냥, 왜곡, 왜곡을 시키고 있는 중이죠. 이제 야구 경기를 치면 이제 일 점만 더 주면 게임이 끝나요. 대한민국이 망국의 길로 들어선다는 그런 위기감에서, 절박감에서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촛불과 달리 어떤 프로파간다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몸으로 느껴지는 동물적 본능의 위기감에 그렇게 뛰쳐나온 거예요. 게임, 싸움에 관여할, 싸움에 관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치어리더의 몸짓에 따라 열심히 응원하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태극기 들고 나온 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 그분들이 어떤 체계적인 이념 교육을 받, 받은 적도 없고, 그분들이 정부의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어떤 보수단체의 리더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도 아니에요. 아, 더 이상 밀리면 대한민국이 정말 큰일을 치를 수도 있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탄핵은 원천 무효다. 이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이 점에 방점을 찍고 이 점에 초점을 맞춰서 싸워야 합니다.
현재 노조와 언론, 국회, 사법부, 사방천지에 대한민국을 해코지하고 대한민국을 뒤집고, 뒤집어버리기 위해서 가전 거짓 왜곡 선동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대통령 탄핵의 원천 무효 그런 것들을 가지고 지금 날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특검이 그들의 선봉장 형식을 지금 취하고 있는 거예요. 특검의 예봉으로 여기저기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짓들을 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그 예봉을 우선 꺾어야 됩니다. 특검의 뿌리, 특검은 원천적으로 지금 잘못된 모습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 식의 특검법을 국회에서 통과시켜줬다는 거, 이거 국민이 용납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하는 행태를 한번 보세요. 왜 그렇게 잘못된 법이지만도 자기네들 법안에서, 만든 법안에서 수사를 하고 사건을 맡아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너들은 원초적으로 태어나서는 안 되는 집단들이다. 그렇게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특검의 예봉을 꺾으면 특검의 결과에 따라서 춤추고 있는 언론의 모습을 보잖아요. 언론은 자연스럽게 주춤거릴 겁니다. 너들은 태생부터 잘못돼서 너들은 조폭일 뿐이야. 나는 조폭의 조사를 받을 수 없어. 니들은 해산해. 너들은 한시적으로 태어난, 태어나서야 안 될 집단들이야. 최서원처럼 그렇게 싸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체부 조윤순, 조윤선 장관은 특검에 고분고분 불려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한마디로 싸울 의지가 없어 보이는 것이죠. 왜 잘못된 특검에 조사를 받으러 갑니까? 나 수갑 채워서 데리고 가라. 이런 모습을 보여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아, 국민들이 아, 이 특검 잘못됐구나, 이렇게 인식하는 거예요. 조윤선 장관이 고분고분 말을 잘 들으니까 아, 죄를 많이 지었구나. 블랙리스트 그거 나쁜 것이구나. 그렇게 사람들한테 인식을 주게 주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제 대통령이 뭐 특검의 블랙리스트 관련 뭐 고소 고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수 진영, 보수 우익 진영에서 막 환호를 하는 모습을 봤어요. 지금 사법부의 모습이 지금 어떤 상태인데 사법부에다가 내 칼을 맡깁니까? 사법부 믿지 마세요. 대통령의 입에서 블랙리스트는 내가 지시한 것도 없지만 문체부에서 이념적으로 편향적이고 이러한 사람들 가리는 게 뭐가 잘못됐느냐, 또 그러한 것들은 김대중, 노무현 정부에서 이미 만들어진 리스트다. 그걸 관리하고 있었을 뿐이라고 들었는데 그게 뭐가 잘못됐냐라고 특검에다가 정면으로 받았어야 돼요. 근데 그런 모습이 아니고 적에게 내 칼을 맡기는 그런 일을 지금 하신 거예요. 설사 대통령이 그렇게 말씀을 못 하시면 그 주변에서라도 그런 조언을 해줘야 됩니다. 대통령님, 우리 이제 싸워야 됩니다. 특검, 너희들은 원천적으로 잘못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제가 그렇게 총대를 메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특검과 정면 대결을 해서 애봉을 꺾어 놔버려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그렇게 말하는 측근들이 주변에 그렇게 없습니까? 저는 그게 잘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자꾸 싸움을 피하니까 적이 우습게 보는 거예요. 그 적들이 일반 적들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삼십 년 동안 대한민국을 뒤집기 위해서 온갖 곳에 암세포를 퍼뜨린 암세포 위에서 자라난 자들이에요. 우리 그거를 좀 알고 이제 좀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싸움을 회피하고 회피투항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태극기 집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절망감에 빠집니다. 그래서 제도권에 계신 보수 우익 인사들이 제발 선두에 나서서 싸워주시기를, 그걸 바로 태극기가 원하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싸워주세요. 대한민국 지금 벼랑 끝에 와 있습니다. 내가 목숨을 던진다고 싸울 때 이길 수 있습니다. 태극기가 헛바람에 날려서 찢지, 찢어지지 않도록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